안녕하세요. 오늘은 LG 공기청정기 퓨리케어 제품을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품명은 AS281DWFC입니다. 평수는 27평 형입니다. 사용하는 공간보다 에어컨처럼 공기청정기도 더 큰 걸 주문하셔야 합니다. 거실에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28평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크기가 큽니다. 무게는 한 19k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설명서가 붙어있네요. 에너지 등급은 2등급입니다.
생각보다 큽니다. 이쪽 보시면은 파랑색, 초록색, 주황색, 빨강색으로 오염 정도를 디스플레이에서 알 수 있습니다. 빨간색이 이제 공기 질이 안 좋았을 때고, 이제 파란색이 제일 좋을 때입니다. 한번 설명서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단 설명서는 나중에 읽어보고, 일단 바이러스랑 유해균을 99.9% 제거해줍니다. 위쪽에 있는 게 클린 부스터인데 24% 더 빠르게 청정시켜줍니다. 360도로 회전하면서. 이 제품은 2021년 제품 1월달에 나온 제품입니다. 가성비로 주문했습니다. 한번 켜보기 전에 이쪽 뒤쪽에 보시면 필터를 교체하는 부분입니다. 잡고 뒤로 뜯으면 빠집니다. 껴있는 건가? 이렇게 버리는 거지인가? 이쪽에 보면 필터가 있습니다. 필터 교체 주기는 1년입니다. 이렇게 하면 빠지네. 이제 사용할 거니까 이걸 벗겨서 껴보겠습니다.
필터가 두 개 들어갑니다. 이 손잡이가 있어서 이걸로 당겨서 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거꾸로 삽입 금지라고 써 있습니다. 손잡이가 위로 가게 항상 위로 가게 껴주세요. 그리고 필터를 물청소 하지 마세요. 공기 청소기로 그냥 먼지를 빨아들여서 케어 해주세요. 일단 다 됐으면 이쪽에 센서가 있는데 이게 먼지 감지하는 센서입니다. 면봉 같은 걸로 닦아주면서 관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상부라고 써 있습니다. 이거는 하부라고 써 있고 뺐던 대로 그대로 꽂으시면 됩니다. 여기 홈에 맞춰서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처음이라 잘 안 껴지네요. <clears throat> 이게 보면 홈이 있습니다. 이게 홈에 맞춰서 끼시면 됩니다. 양쪽 다. 이게 렌탈하는 거랑 구입하는 거랑 두 가지 있는데 저는 구입으로 했습니다. 필터랑 교체 관리하면 될 것 같아서 더 저렴하게.
봄이 오니까 비염이 너무 심해졌습니다. 일단 이쪽도 마찬가지로 홈에 껴서 딱 들어갑니다. 예, 자석이 있어가지고 홈에 끼면은 딱 지가 들어갑니다. 됐습니다. 일단 한번 켜보겠습니다. 일단 무빙 휠도 파는데 저는 일단은 무빙 휠을 안 사가지고 끄셔서 가보겠습니다. 일단
그럼 <clears throat> 퓨리케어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 상단부에 있는 터치로 조작할 수 있는데 이 전원 버튼입니다. 지금 운전 모드를 듀얼 청정은 두 개가 돌아, 밑에 거 두 개가 켜지는 거고, 싱글 청정은 하나만, 오토는 이제 자동으로, 클린 부스터는 빠르게 공기를 정화시킬 수 있습니다. 한번 집에 들어와서 켜봤는데 오염도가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공기청정기는 벽에서 1m 정도 띄어서 작동시키는 게 좋습니다. 지금 파랑색인데 그게 상태는 좋을 때 파랑입니다. 초록은 보통, 주황은 나쁨, 빨강은 매우 나쁨입니다. 지금 미세먼지가 8입니다. 8, 9. 여기 먼지 상태를 눌러서 초미세먼지도 확인할 수 있고 극초미세먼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 모드를 3초간 누르면 청정 불이 꺼집니다. 이건 하단 청정 표시등이 있는 모델에 한해서 운전 모드 3초 누르면 꺼집니다.
청정 세기는 오, 냄새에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매우 나쁨. 청정 세기 강하게도 할 수도 있고 약하게도. 순환팬 세기랑 청정 다 이렇게 강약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순환팬 회전 이게 멈추게도 할 수 있고 순환 회전할 수도 있습니다. 취침 예약은 잘 때 2시간 뒤 꺼짐, 4시간. 3초간 누르면 잠깁니다. 잠깁니다. 버튼을 잠글 때 3초간 누르시면 됩니다. 클린 부스터가 빨리 하는 겁니다. 일단 이제 한번 사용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퓨리케어 공기청정기 언박싱이었습니다.